月亮眨眨眼睛，我放在手心，那几个字说出去，又怕你假装听不清。
네.
叮叮咚咚，怎么今晚突然好安静？
와, 뭐야?
就等着你，和谁决定？
우와. 네, 갑니다.
飘飘洒洒的小雨，轻轻落在屋顶，夏夜证明的节奏，如此熟悉。
택시 거의 다 왔다. 빨리, 아, 谢谢谢谢谢谢，再见再见。
滴滴答答，怎么有梦见你，看向前
이거 그거 같네. 그 발에 붙이는
<laughs>
你，不知梦。
아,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지금
OK，怎么还没收到你的消息？但是我也不敢拨过去，问你在哪里，和谁在一起，怎样的心情，是什么天？
지금 이곳은
한지우이치엔 양꼬치.
현지우치엔, 현지우치엔, 현지우치엔 양꼬리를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여기 머리에 이렇게 뭐 붙이는 거, 아이스팩 같은 거 머리에 붙이라고 하고 먹으라고 하는 양꼬치 있거든요. 상하이에 방문하게 되면 그걸 꼭 먹어보고 싶다 그랬는데 여기 타임스퀘어점에 있어가지고 택시 타고 도착했습니다. 육 층으로 올라가 보시죠. 아니, 이게 중국 여행이 빡센 게 모두 다 한자로 써야 되고 한자를 검색해서 지도에 검, 그 붙여넣기 해가지고 그 위치를 찾아야 되는데 지금 이곳이 맞는지 아닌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가보는 겁니다. 와, 아 진짜 아니 지금 음식점을 엄청 찾아다녀 지금 저, 저 표시를 못 보고 지금 아, 와 진짜.
아니, 육 층까지 잘 왔는데. 아, 저게 바로 골뱅이 표시 있네.
그래 그래 그래. 아니 여기 그, 그 꼭대기 여기 맨 끝에도 있더라고.
어.
저건 거 같아.
이거 왜 지도 왜 안 나오는겨?
아, 자 아무도 안 기다리네. 냐오. 谢谢.
저게 맞아요.
와. 냐.
좀 더 걸어오면 됐는데.
아. 아, 큐, 큐알. 야, 야. <laughs> 이제 신기한 게 이거를 양꼬치 먹는데 이걸 붙이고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아이스팩.
그거 같네. 그 발에 붙이는 거.
너무 시원해.
자기 안 그래도 지금 땀 흘리고 덥잖아.
<laughs> 아, 우리 거 양꼬치 나왔다. 아, 이렇게 다 구워주시는구나. 우와.
중국이
Hello. 谢谢.
진짜 시원해.
아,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줬어? 아니, 이거 하고 있으니까 진짜 시원해. 더운 거 싹 사라졌어.
그 열기가 오는
어, 어, 열기를 못 느끼게끔 해주네. 아, 이게 찌란이야? 아, 이거 뿌려 먹는 거라고. 谢谢.
와, 이거 진짜 매워, 빨간 거.
음. 이거 빨간 거는 진짜 맵고, 이거, 이거는 약간, 뭐라 그러지? 약, 어, 약간 고소한 맛이 나는데.
고소해. 청소매 이런 맛 나.
아, 진짜? 음, 맛있네? 아주? 이거 와이프가 추가로 시킨 건데 이거 뭐 시킨 거예요, 여보?
뭔지 모르겠는데 뭐 힘줄보다 더 맛있는 부위가? 이래서 한번 시켜봤어.
힘줄보다 더 맛있는 부위.
응, 번역, 번역이 그렇게 돼 있어.
어, 맛있어 보이는데? <laughs> 아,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지금 그 도라지 먹, 도라지 먹는 것 같은데?
근데 양념 돼 있네. 어, 나 그 생각했어.
어. 가오츠.
우리 커플은 죽순을 좋아해서.
근데 진짜 도라지 먹는 느낌이야.
그러게? 모양이 그렇네.
살짝 매워, 살짝. 지금 이렇게 먹었는데 지금 얼마 나왔나요? 삼만 이천 원. 겁나 많이 먹었는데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이거 목에다 붙이고 가야지. 끈적끈적한데 느낌이 좋아, 이게. 아, 谢谢.再见.再见. Hello. Very good service. 아, 再见，谢谢，谢谢，再见。 아, 여기 서비스 너무 좋다. 어? Really? 아, 谢谢，谢谢，谢谢，再见，再见，再见。 와, 이거 아이스크림까지 줬어, 이거. 아, 너무 좋다, 여기.
비타민이랑 아이스크림이랑 치실이랑 그 이쑤시개.
음. 와, 너무 좋다. 음. 아, 치실 필요해요. 지금 이빨에 꼈거든요, 지금.
너무 친절하시다.
음, 와, 너무 친절한데?
나는 그 뭐 하길래 뭐 보여주시는 거지?
음.
했어요.
아, 이거 한국어를 또 만드셔가지고. 음, 우유맛 아이스크림이야. 맛있죠?
짜잔. 와, 진짜 현위첸 양꼬치 너무 맛있었고요. 직원분들 너무 친절하시고 나올 때 아이스크림이랑 비타민도 주시는 거 보고 와, 여기는 한국인들 무조건 와야겠다 싶었어요. 근데 여기 그 지점이 생긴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한국인들이 별로 없어. 우리만 한국인이었고 나머지 다 현지인 분들이었거든요. 어, 혹시 관심 있으면 여기 와서 맘껏 드시고 가셔도 삼만 이천 원? 사만 원 넘기 힘들다. 나갈 때 아이스크림도 준다. <laughs> 아, 이것도 자랑을 안 할 수가 없어서 제가 지난 태국 여행 때 고프로가 망가지는 바람에 여행 도중에 망가져가지고 그 전원이 안 켜져서 멘붕이 나왔던 적이 있는데 와이프가 그 모습을 보더니 내가 사줄 테니까 남은 여행 즐겁게 하라고 그러셔서 남은 여행을 즐겁게 핸드폰으로 <laughs> 촬영했거든요. 이게 지금 고프로 십이인데 와이프가 그때 제가 너무 슬퍼하는 모습을 보고 바로 구매해 주셨습니다. 정말 용량도 더 높고 화질도 더 높아서 완전 만족하고 있는 모델이고 이번 여행이 첫 개시인데 완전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제가 촬영하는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완전 만족스럽습니다. 와이프님, 앞으로도 열심히 행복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꾸벅. 택시 거의 다 왔다. <laughs> 저쪽 앞에서 타는 거.
천 잡으셨나요?
네. 오, 거의 뭐 모델.
아니, 아까 <laughs> 저희 노래가 너무 런, 런웨이스럽게 나와가지고.
어. 건물이 어떻게 이렇게 휘어? 허허. 웅장하네. <laughs> 다시 봐도 웅장하다. 저는 저 위에 엄마랑 올라가 봤었는데 그 투명유리도 가봤고 진짜 볼만한데 저희는 올라가나요? 아니면 굳이 올라가진 않나요?
굳이 올라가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음.
와.
와, 근데 앞에서 보니까 또 웅장함이 또 남다르네?
이 동그란 그 모양이 있는 건물들이 많잖아요.
음.
그래서 뭔가 미래도시에 있을 법한 그 건물의 느낌이 나요.
맞아, 맞아. 상하이는 거의 미래도시라고 봐야지 뭐. 어.
어, 그런데 다 전기차 타고 다녀.
어. 아니, 택시를 그렇게 많이 이용했는데 다 전기차야, 다.
아, 신기하다.
그러니까 내연기관차가 없어, 여기는. 그래서 택시비가 싼 건가 싶기도 하고.
그런가?
그럴 수도 있어.
아니면은, 아니면 이제 택시 같은 경우는 다 보조금을 많이 줘서 전기차로 전환을 하게 한다거나 그런 게 맞나?
아. 아니, 그럴 수도 있지 뭐. 와, 이제 다시 봤지만 진짜 웅장하다, 웅장해.
여기가 이제 와이탄 반대쪽, 어, 난징동로 쪽 반대쪽이고요. 그 동방명주 쪽으로 강을 건너왔습니다. 여기 무슨 풍경이 보이냐면 이게 이제 밤 되면 여기가 빛난다고, 이쪽이. 음, 진짜 멋있을 거야. 여유롭다, 여보.
我喜欢你的声音，每句话都认真听，要和你环游秘境，彼此梦幻的决定。
지금 이곳은 와이탄 밑쪽에 인디고 호텔이라는 곳인데, 이곳에 왜 왔냐면 여기 그 꼭대기층에 루프탑 바가 있어요. 루프탑 바에서 그 저쪽에 있는 동방명주 타워도 보이고, 지금 또 마침 시간이 해가 지는 시간이어가지고 우리 와이프 야경 보여주려고. 저는 상하이에 방문했을 때 야경을 본 적이 없지만 어, 우리 와이프랑 같이 갈 겸. 오, 오, 이제 이제 반짝반짝 할 거야 이제. 올라가서 야경 한번 같이 봐보자.
그냥 건물도 예쁘지 않아?
음. 우리가 가는 삼십 층이 꼭대기 아니었군. 여기 private bar가 또 있군. 어, 이 루프탑 바 위에 private. 돈 많은 사람들이 있다. <laughs> 어, 여기인가 보다. 잠깐. 인당 이만 원 정도네요, 여보야. 음. 투숙객이 아니면은 구십구 유로. 맞죠?
Tickets, please use this. Go there, change your drink first. Thank you.
Thank you. 안녕.
와, 멋있다.
저 바깥에 가도 되고. 저 여기 오길 잘했다 진짜. 여기 캡틴 타워가 알려준 데거든. 야경 미쳤다. 와. 생각했던 거보다 훨씬 더 멋있네. 아, 저기가 여보야 예원인가 봐. 우리, 아, 우리 오전에 갔던 곳, 어, 아침밥 먹고 갔던 곳인가 봐. 저렇게 빛나네 세상에. 원래 저, 저기 우리 오전에 걸었던 곳, 저 반대편을 쳐다보는.
여기도 불이 켜지네.
음. 아, 오늘 진짜 잘 보냈다. 되게 잘 보내고 있다.
어, 너무 알차 오늘.
어, 오늘 비가 올 줄 알았는데 비 한 방울도 안 맞았고 비 한 방울도 안 왔습니다. 어, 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해. 여행 와서 비 안 만나는 게 진짜 다행이야.
아이고, 우리 와이프. 오늘 예쁜 사진 많이 찍으셨나요?
네. 남편이 사진을 너무 잘 찍어줘가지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
<laughs> 다행입니다. 와, 와, 뭐야?
There'll be days when nothing is going your way and
와, 와,
아, 영화
우와.
anxiety takes you to space when you just need light in the dark.
최고.
And there'll be days when everything falls into place autumn leaves touching the pavement.
여보, 오늘 여행 비도 안 왔고 너무 완벽했다.
That's
진심 너무 퍼펙트했습니다.
최고.
떠나기 아쉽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뭘 먹으러 가야 되죠?
마라롱샤.
마라롱샤를 먹으러 가야 됩니다. <laughs> 떠나보시죠. 와, 진짜 옆에 건물도 멋있네. 떠나기 아쉽네요. 음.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주연이가 말한 마라롱샤 여기 딱 이 층이다. 이거 한국에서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그 영화에 나오잖아요, 뭐야.
장첸이 먹었던
어, 장첸이 먹는 거 진짜 궁금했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냐오. <laughs> 시끄러워. 谢谢. 谢谢. 모든 결제는 다 큐알코드로 진행하는구나. 세상에, 세상이 많이 바뀌었다. 우리나라도 곧 이렇게 될지도 몰라. 배터리가 칠 퍼센트 남았거든요? 와이프 배터리 꺼지면은 우리 그 결제를 못함? <laughs> 큰일 남 지금. 큰일 났어 지금. 내 핸드폰도 지금 십육 퍼센트야.
맥주 드실 거예요?
어, 맥주, 어, let's get it. 谢谢. 谢谢. 네. 아. 먹어봐도 되나요? 바로 들이키고 싶은걸요? 와, 아. 谢谢. 까주실 줄은 몰랐는데? 어, 너무 감사한데요, 뭐? 어, 어.
나도 알려주셔야지.
어.
요거 직원분이 껍질 다 이렇게 까주셨어요. 한번, 네.
먹어봐도 되나요?
과연 어떤 맛일지.
이것이 바로 마라롱샤다.
이제
아, 谢谢.
무슨 맛이에요?
되게 큰 새우를 먹는 맛인데 여기 약간 마한 맛이 더해져가지고 음.
어. 아, 진짜? 마늘 향도 많이 나?
어, 마늘 향이 많이 나네. 어, 이거 맛있네 이거.
오.
이거 먹어봐. 그래, 이것만 시키기, 시켜서 먹기에는 좀 아쉬웠다 여보. 잘 시켰다 여보.
국물에 조금만 먹었어. 약간 그 향이 없는 새우를 먹는 것 같은데 마늘 향이 강한데?
음.
맛있어.
여기 볶음밥에 여기 마늘 소스를 넣어서 먹으면 최고 진짜. 와. 거기다가 이거를 하나 곁들여서 먹으면 아주 아주마.
아술.
<laughs> 주연이에게, 주연아 정말 맛있었단다. 이걸 추천해줘서 고마워.
이거 초토화 됐어요.
<laughs> 와, 이제 너무 배불러. 이제 집에 가서 쉬고 싶어. 아, 너무 배불러. 여기는 결제할 때도 이렇게 손을 들고 가시네. 이제 오늘 모든 일정이 다 끝났습니다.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이 분인데 빨리 숙소로 돌아가서 아, 일찍 씻고 일찍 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았어요, 우리 와이프님. <laughs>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어, 빨리.
와이프, 남편님. 우와.
니아오. 가자. 뭐야?
아, 여보.
어, 내 생일인 거 알고 지금 케이크 지금.
네.
잠깐만. 와, 내 생일인 거 알고 지금 케이크를.
제가 준비했어요.
와, 진짜.
<laughs> 사실 아니에요.
미스터 참필 리, congratulations. <laughs> 아, 고맙네. 너무 고맙네.
아, 여권 정보도 아시고.
Thank you. <laughs> 어, 그러게.
아, 너무 센스 있다. 또 이제 그 참필, 참필 씨의 그 여권 정보를 보고 이렇게 또 준비해 주셨네요.
아, 진짜 나 이래서 좋은 호텔에 묵어야 되나 봐요. <laughs> 이따가 이따가 씻고 나서 먹을까?
아, 감, 음, 감사합니다.
응. 오케이.
제가 준비했어야 했는데.
<laughs> 센트럴 상하이 호텔 관계자 여러분들, 제 생일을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谢谢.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비니의
생일 축하합니다.
There'll be days when nothing is going your way and anxiety takes you to space when you just need light in the dark.
깔겨.
And there will be days when everything falls into place, like autumn leaves touching the pavement.